어, 이번 경기는요, 예, 지금 리치님하고요, 지금 곤님 경기고요. 또 곤님이 이번에는 예, 티라노 좀 선택하셨고요. 지금 뭐 리치님 같은 경우는 예, 본의 예, 주종족인 예, 지금 엘프를 선택하시면서 이제 뭐 레드 엘프 쪽으로 방어적으로 하시면서 빠른 멀티를 가지고 가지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뭐 멀티 예, 지금 체크하러 온 지금 마소스를 잡았고요. 예, 픽시를 통해서 계속 뭐 정찰을 하고 계시네요. 지금 마소스를 뽑자마자 이제 예, 뭐죠? 지금 전진 위치 해놓고 있네요. 지금 레드 엘프보다는 지금 마스, 예, 이 디로포스가 좀 더 세기 때문에 일꾼까지 동원해서 좀 막으셨고요, 안전하게. 예, 지금 역시 그린 엘프 나오기 전까지 타이밍이 예, 지금 엘프족한테 조금 위험한 시점이 되는 것 같네요. 예, 그래서 마나 홀을 두 개 하셨는데, 아, 지금 건물을 잘못 치셨군요. 네, 건물을 할 수도 없고요. 예, 다시 뭐 늘릴 수밖에 없죠.
You got it. You got it.
아, 픽시 페이크랑 마법을 썼군요. 예, 지금 마, 자기 자신을 복제했습니다. 예, 이제 멀티하러, 아, 네, 지금 이, 어, 이번엔, 어, 정말 운 좋게, 운 좋은 게 아니라 지금, 어, 정말 잘 피하셨네요, 이번에는요. 예. 그린 엘프가 나오면은, 예, 뭐, 거의 뭐 엘프족 상대로, 뭐 이제 티라노족이 거의 힘을 못 쓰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뭐, 멀티를 빨리 가져가시네요. 네, 지금, 그린 엘프 전 타이밍까지가, 아, 뭐 자기가 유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인탱클로 묶어놓고 마나 스프레드로 예, 상대방을 정지시키는 뭐 그런, 이 티라노족에서는 뭐 그런 유닛이 없는 것 같아요. 전체 관련되는 뭐 공격, 이거 전체 공격을 하죠. 네, 그렇죠. 묶어놓고, 묶어놓고, 네, 일 점 사를 해야죠. 역시 그린 엘프 쪽을 일 점 사 하시네요. 아, 지금 때맞춰 지금 유닛이 나와주네요. 지금 뭐 유닛이 안 나왔으면은 지금 좀 맞기 버거웠을 것 같은데요. 여하튼 용캔 막았습니다. 지금. 하지만 또 이제 제 이 타, 삼 타 있기 때문에 이쪽 봤을 것 같네요. 예, 픽시를 통해서 예, 지금 확인했고요. 예. 그래서 이쪽을 좀 먹고 이렇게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지금 위치 선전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예. 뭐 이쪽 견제를 하면 뭐 다 한꺼번에 쓸어버리는 뭐 그런 것 때문에 차라리 스타팅 포인트 두 군데를 가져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지금 뭐 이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딜로포스 이 비싼 유닛으로 지금 견제를 하고 계신데요. 예. 역시 레드 엘프는 예, 지금 딜로포스 상대가 안됩니다. 가격대가 차이가 많이 나나요? 예, 이백오십하고 이백이죠. 예.
You got it.
픽시 페이크죠. 예.
Piece of me.
뭐 지금 자원적인 면에서 지금 하나, 하나바나 리치님이 조금 밀리시고 있고요. 이제 워낙 멀티를 빨리 가져왔기 때문에 초반에 딜로포스로 압박을 계속 준 다음에 바로 이제 멀티를 가져갔죠. 거의 더블 비슷하게 하면서 상대방이 안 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예, 뭐 하이템플러 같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체력이 약하더라도 일 점 사를 좀 당하더라도 어 정말 나머지 유닛들 어디 갔죠? 아, 이쪽에 있군요. 예, 잘 피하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 원래 컨트롤 잘 하시는 분이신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상대방이 앞에만 있을까 생각하시면서 지금 그런 유닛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린 엘프 앞에 두시고 뒤에다 막아서 보였는데, 예, 정작 유닛은 뒤에 있었기 때문에 아, 네, 지금 좀 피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아우, 예, 거의 뭐 감싸는 꼴 당하셨기 때문에 지금 유닛 쪽으로 뭐 고님이 이렇게 크게 신경 안 쓰시는 것 같네요. 지금 멀티를 견제해야겠는데요. 아, 지금 다시 화이트 엘프로 넘어왔습니다. 뭐 딜포스를 상대로 예, 화이트 엘프가 세죠. 예, 그러니까 뭐 따지고 보면은 그린 엘프보다는 이제 딜포스가 세고, 딜포스보다는 화이트 엘프가 세고, 그 그린 엘프 쪽으로 계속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 조금 이제 유리한 전장을 이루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좀 상처를 너무 많이 먹습니다. 예. 어, 그 집 아까, 아까 전에 그냥 마나 스프레드를 한 일 점 사 하시고 바로 오시는 쪽이 낫지 않았을까. 아, 역시 그린 엘프 선택할 수밖에 없네요. 제가 봐도 화이트 엘프도 뭐 좋은 유닛이긴 하지만, 예, 상대적으로 그린 엘프에 비해서는 이렇게 효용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일꾼을 통해서 계속 막고 계시고요. 지금 어, 지금 멀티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계시네요. 지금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예, 예, 곤님께서 잡으셨네요. 예. 유닛을 낭비해도 무-, 유닛을 묶어놓지 못하지 않습니까?